하! 디아블로 투. 자, 오늘 게임은 디아블로 투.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한때 시대를 장악했었던 스타크래프트와 양대 산맥에 달린 그런 블리자드 게임 중에 하나인데요. 어떤 게임일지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아구 버전은 또 처음이실 테니 저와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Let's get it! 드루이드.
넌 진다.
옛날 스타리그 같은 데 보면 항상 이런 세레모니들 했거든요.
이건 미친 짓이야.
좋아, 얘로 가야겠어.
Some say that Diablo, the Lord of Terror, world again.
아, 디아블로가 활보하고 다니고 있어? 오, 꼬미야, 너 소환할 수 있대. 와, 타격감 지린다. 진짜 디아블로만큼 찰지게 패는 게임이 없어.
맞습니다.
오! 얘네들 맞는 소리 엄청 찰진 애들 아니냐? 어, 아, 아, 어. 아니, 가겐추언 비스트. 아직도 네가 어떻게 생겨먹은 건지 모르겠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파, 야, 파. 어우, 레더맨? 아, 레더맨 끼자. 자, 미확인. 와우! 시작부터 이런 아이템을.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잖아. 개이득이야. 드루이드 스태프도 써요?
어림없는 소리.
아니야, 못 먹었다고 생각하자. 아, 못 먹었던 거야, 알겠지? 난 저런 아이템 먹은 적 없어. 오천 원 번 거야, 그냥.
입만 벌리면.
쭈짜, 쭈짜. 오, 얘 세 보인다. 스피어 우먼 이거 한글로 하면.
아, 안 돼!
아니, 나 꼬미 드루이드 한다니까, 님들? 그럼 나부터 변신하자. 변신! 와우. 왈! 왈! 야, 잠깐만, 울프는 뭐라고 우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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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휴! 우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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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울프면 이렇게 울잖아. 내가 랑그릿사에서 워울프 잡을 때 워울프도 이렇게 울었는데?
개소리 집어쳐!
유세윤 개코원숭이 목소리 같음.
<laughs> 여기 있었구만, 블러드 레이븐. 저, 오저, 오호, 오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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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Hungry Dead 너희들부터 뺨따구를 때려줄게. 오, 아구님! 무수한 뼈다귀들의 악수 요청이 이쪽으로 와.
꺼져.
좋아! 잡았다리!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유리, 한국 사람이랑 한국인 용병을 준 건가? 유리씨 잘 부탁드려요. 혹시 나이가? 내가 별로 마음에 안 드시나 보네?
I'll put that to good use.
뭐야, 한국 사람이 아니었잖아. 뭐라는 거야, 저 자식.
이 바보.
이거 유리씨 줘야겠다. 유리씨 머리도. 뭐야, 개비싸. 유리씨 이거 줘. 내가 이거 껴야지.
야, 쓰레기.
유리씨 보지 말아요. 변신할 겁니다. 변신! 어머, 월프가 날 도와주고 있어. 와, 유리씨 사냥 잘하는데?
어머, 저 wolf는 뭐길래 날 도와주는 걸까? 이런 세기말 세계에서 말이야.
やれやれ。
아니, 마을에서는 wolf로 변신할 수 없어. 마물로 오해받을 수가 있기 때문이지. 당신만을 위해 싸우는 werewolf. 저 사람이 werewolf일 거야. 쫓아가야 돼. 아니에요, 유리씨. 저는 wolf가 아니라고요, 이히히. 아니, 이건 링! 링, 너는 어떤 링이냐? 나 셋쇼마루. 너를 확인하고 싶구나. 확인할 수가 없구나.
아, 이런.
자켄. 예, 셋쇼마루님. 이거나 먹으십시오, 셋쇼마루님. 자켄, 뭐하는 짓이야? 감히 유리씨 앞에서. 안돼! 유리씨가 날 보고 있어. 이럴 땐 집을 이용하는 수밖에.
홍진호가 간다.
변신! 이히히. 다시 돌아왔지롱. 죽어버려, 이 녀석들. 배닥이 주제.
비전력이 부족하다.
어! 유리씨 앞에서 변신이 풀렸어! 젠장, 내 정체를 본 건가? 정체를 알았으니 죽이는 수밖에 없겠군.
뭔 개소리야!
제가 그 wolf입니다. 어머나!
멋져!
유리씨, 제 뒤로 오세요! 흐, 흐. 아니, 유리씨, 샌즈들이 말하고 있는데 죽이면 어떡합니까?
개나리를 봤나?
와, 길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 변신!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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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크게 만들어주지.
이리와, 자켄! 와, 이 자식 클럽밖에 안 갔나. 클럽 죽돌이었네.
뭐라는 거야?
좋아! 도와줘, 꼬미야! 와, 우리 꼬미! 왈왈! <laughs> 꼬미 부르니까 꼬미가 반응하네? 꼬미야, 가자! 꼬미 소환!
뭐하는 놈이야?
너는 참 말을 잘 듣는 꼬미구나. 우리 꼬미 부르면 안 오는데. 꼬미야, 잡아! 잘했어, 꼬미야! 그렇지! 무기 도박 한번 해볼까? 무기가 얼마요? 가자! 와우! 치전 쓰레기. 아, 나 포탈 스크롤 없다. 제발 스크롤 줘. 야, 포션이 하나도 없어.
이런 젠장!
반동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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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직 죽고 싶지 않아.
병신을 만들어주겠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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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미야, 도와줘, 꼬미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스크롤 내놔. 스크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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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롤 내놔. 아유, 나 이거 마지막 피인데?
여기 있었구만, 심영이.
와! 와! 제발, 꼬미야, 도와줘! 꼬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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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미야! 유리씨, 유리씨가 맞아요! 유리씨, 꼬미야! 잡아! 꼬미야! 죽으면 되살려줄게.
쓰레기다.
잘했어. 아니! 드디어 발견했어! <laughs> 구사일생.
Deckard Cain, leave this place.
도망가시오, 데커드 개인.
오케이, thank you.
말하자마자 바로 도망가버리고. 가자, 꼬미야! 아니, 여긴 왠지 건너야 할 것 같은 기분이야. 오! 타워의 고자라니, 여기 아니야. 보 같은 타워 어디에 숨어있냐. 왜 내 눈엔 집이 안 보이죠? 그 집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아니, 젠장 왜 안 보이지? 아니, 여긴가? 보 같은 타워 드디어 발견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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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미야! 꼬미야, 니들이 막아! 난 뒤에서 때릴게.
가자 꼬미야! 저놈들 죽이러 가자! 우! 우!
아우 징그러.
우! 카운테스를 처치하시오. 저기 있다! 어, 불타오르네. 안돼 꼬미야! 우리의 꼬미를 한 마리 죽이다니. 새로운 꼬미 소환! 꼬미야, 난 지켜볼게. 계속 공격해! 물어뜯어! 꼬미들아 잘한다! 그렇지! 방어구 하나 뽑아볼까? 아, 대가리 하나 뽑아보자. 이봐 아저씨, 대가리통 좋은 거 없습니까? 아니 이 아저씨는 갖고 있는 게 없어.
뭐야?
아저씨 믿어? 개 같은 자식. 아, 고자로 가면 돼? 오케이.
뭐요?
야, 근데 유리씨 명줄이 기네? 금방 죽을 줄 알았건만.
아주 좋아요.
오, 애들이 많아. 변신이다! 잘했어! 와, 우리 꼬미들 한번 지나갔다만 하면 다 잡아버리네?
아주 좋소.
오, 스미스, 스미스, 스미스! 부탁해, 꼬미야! 스미스 잡아! 꼬미야, 스미스 잡아! 난 포션 빨고 있어야지. 개새끼야! 잘한다, 잘한다! 우리 꼬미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유리씨, 제 선물입니다. 제가 werewolf인데도 지금까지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Nope.
아니, 어째서 왜 불가능한 거죠? 이런 쓸모없는 유리씨를 위해 도박 하나쯤은 할 수 있어. 유리씨를 위한 도박!
뭐야 이거?
이런 쓰레기! 유리씨 그냥 끼던 거 끼세요.
오케이.
와, 우리 꼬미부대 대박 좋은데? 누가 꼬미부대 안 좋다 그랬냐? 우리 꼬미부대 최곤데.
맞는 말입니다.
어, 유리씨 레벨업 했어. 유리씨 렙 몇? 이제 고작 팔이야. 이런 그지 같은 여자. 어딨어 안다리엘? 내가 왔다. 이 녀석 캐리건처럼 생겼군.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
어때 유리씨! 유리씨! 안돼. 만화 플래그대로라면 나오는 대사. 제타이 유르세나이! 등 긁어주기. 안돼! 꼬미가 다 어디 갔지? 꼬미야! 꼬미야! 꼬미야 나와 빨리! 꼬미야 아빠 죽는다! 유리씨의 시체가 보이질 않아. 꼬미야 나와 빨리! 어! 어! 문 닫아!
Hi.
와, 문 열고 온다! 안되겠다! 튑시다! 유리씨가 죽었어. 그럼 다른 분으로 섭외해야지. 클라우디아 씨가 좋겠구만. 유리씨의 복수! 감히 우리 유리씨를! 후아 후아! 후아 차 후아! 후아 차! 아니 클라우디아 씨! 다른 분으로 부탁합니다. 올레나 씨가 마음에 드는군요. 이 자식 감히 우리 클라우디아 씨랑 유리 씨를! 안돼! 오리아나 일로와! 감히 말이야! 죽어버려라! 모두의 복수! 그 저분은 레벨이 너무 낮아요. 다이앤씨.
너 진짜 나쁜 애구나!
동쪽으로 가볼까? 액트 투 루트 골린으로 이동 완료.
Hello, greetings, honored traveler.
반갑소, 존경하는 여행자여.
I am Jaren, Lord of Lut Gholein.
나는 제린으로 루트 골린의 영주요.
굉장히 말이 많은 친구로구만. 어, 준영이! 야, 준영아, 반갑다.
Hi.
경기도 안양의 이준영. <laughs> 난 경기도 안양의 이준영이다. 준영아, 우리 굳이 마을 밖으로 가서 싸울 필요도 없잖아. 우리도 엔피씨나 하자.
이게 무슨 소리야?
자, 개 팝니다. 개 팔아요. 어, 안 할란다. 일섭 고인물 템 뿌려요. 수고요. 접습니다. 경기도 안양의 이준영이가 다해. 수고!
바이바이.